안녕하십니까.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 알입니다. 네, 여러분들 주말간 잘 쉬셨습니까? 역시 그 피로가 풀려야, 네, 또 이렇게 월요일날 일 시작하기가 굉장히, 예, 좋죠. 여러분들 열심히 지금 일하고 계실 텐데 아마 이 시간이면은 거의 이제 또 수도권에서는 마무리 콜들 아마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현재 시간이 3시 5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저는 현재 지금 여기 영천시 화산면 상주 영천, 네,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월요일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이쪽 부울경 쪽으로 넘어온 날이죠. 일주일 만에 이렇게 내려오는 길인데 좌우측 산야들의 굉장히 그 단풍들이 벌써 이렇게 많이 졌네요. 네, 이제 가을을, 네, 만끽하는 그러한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네, 주말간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 저는 뭐 멀리는 못 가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네, 주변에, 네, 산책로가 있는, 네, 카페 쪽을 다녀왔어요. 예, 그래서 또 낙엽도 밟아보고 그러한 시간을 가졌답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예, 내려올 때면은 항상 콜 잡는 게 굉장히 또 굉장히 아침부터 신경을 쓰지 않습니까? 예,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떤 콜을 잡을까 하고 망설이면서요, 콜들을 유심히 봤었는데 역시 계산된 그 대로 안 됩니다. 뭔가. 예. 그래서 오늘 그 콜들이 대체적으로 뭐 부산 가는 게 많더라고요. 네, 평택 근방 약 한 30km 근방에서 부산 가는 쪽으로 가는 그 콜들이 많았어요. 그게 이제 타이어 콜도 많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신발 종류, 예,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단가가 안 맞기 때문에 콜을 함부로 못 부르겠더라고요. 네, 그런지만 이제 모든 것들이 시간이 해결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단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요. 예, 그래도 뭐 부산 쪽 같은 경우는 20단위가 안 넘어가면은, 예, 쉽게 손이 안 가죠. 네, 예, 뭐 물론 일부 그 혼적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양들도 눈에 띄었었는데 뭐 부산까지 갔다 또 창원까지 넘어올 걸 생각하니까요. 예, 눈여겨볼 그 콜들도 있는 것 같아서요. 네, 지켜봤습니다.
예, 그러다 유심히 하나 이제 지켜본 게 이제, 예, 경주 쪽으로 한번 봤어요. 경주. 예, 경주 콜이 단가적인 측면이 좀 괜찮겠다는 그러한 콜이 떴는데, 여기 이제 제가 왜 경주 것을 봤냐면요. 경주 바로 밑에 쪽이 그 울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그 경주에 물건 내려주고 울산 쪽으로 오면서 오늘 누이랑, 예, 제 셋째 누이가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이랑 저녁이나 먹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계속 그 콜이, 예, 눈여겨 봐지더라고요. 예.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단가가 영 맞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20단위까지는 왔어요. 네. 20단위까지 왔었는데 이 그 화물 적재해야 될 내용이 뭔지를 모르겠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잡아가지고 한번 물어볼 심산으로요. 네, 한번 잡았습니다. 네, 잡아가지고 사장님 이 물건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뭐 부속이랍니다. 차량 부속. 네, 차량 부속인데 팔레트가 두 개란 거예요. 네, 그래서 무게는 뭐 1톤은 안 넘지만은 약간 부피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네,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저는 네, 이게 저하고 좀 안 맞은 것 같습니다 하고 뺐어요. 네, 그래가지고 또 이제 다른 콜도 지켜봤죠. 예, 그런데 이제 이 콜이 단가가 이제 20개에서요. 네, 또 2개 점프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이제 손이 아따리 갔다리 했었어요, 사실. 그런데도 안 잡았어요. 예, 왜냐면은 이 콜이 메리트가 없다는 것은 일단은 혼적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또 지켜봤어요. 네, 물론 이제 그거 살짝 지켜보면서 다른 것들도 봤죠. 그런데 이제 무려 지켜본 그 시간대가 한 10시 반쯤 되니까요. 네, 거의 근 한 40, 50분 지켜봤었는데 거기서 세 장이 또 튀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러면 이거 가야 되겠다 하고 잡았습니다. 예, 잡았는데 우리 주선사가 뭐 제가 약 한 근 1시간 전에 전화를 했었기 때문에 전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장님 이 콜 급하니까 빨리 좀 가셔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그래서 예, 제가 거기 평택 청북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25분 정도 걸립니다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물건을 상차로 가서 한 5분 정도 남겨놓고요. 네, 그 상차지에 전화를 드렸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아유 사장님 왜 인제 오세요? 지금 1시간 반이나 기다렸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유 사장님 저는 불과 20분 전에 콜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어떻든 간에 빨리 들어오시라고. 예, 그래서 이제 전화를 끊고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계속 이 콜이 1시간 전부터 이게 시작된 콜이었었는데 콜이 안 나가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아마 상차지에서 뭐 독촉을 했는가 어쨌는가는 모르겠는데, 예, 단가가 이제 쭉 올라온 거죠. 사실 어찌 보면. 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울경 쪽에 우리 경남 이제 또 경북 쪽 이렇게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부산이나 창원이나 또 뭐 울산이나 이런 것들 말입니다. 지금 첫 그 시작하는 그 액수가 뭐 적게는 15개, 16개부터 시작합니다. 독차가. 예. 여러분들 절대 그걸 손대지 마십시오. 내가 뭐 금액까지 이야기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오늘도 제가 겪어본 바로는 단가가 한참 올랐어요. 예. 예, 아까 그 말씀드렸던 타이어 종류도요, 처음에 16개부터 시작하더만요, 예, 22개까지 제가 봤거든요. 예. 그러니까 부울경 쪽으로 오는 콜들은 여러분들 20단이 넘어가지 않으면은 쳐다보지 마십시오. 예. 독차짐으로요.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혼자 할 수 있는 물건을 손에 쥐어야 됩니다. 예. 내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부울경 쪽에 월요일마다 이렇게 내려오는데요. 여러분들 그 부울경 쪽에 내려오시면서 단위가 네, 30단위 이상 정도 돼야 내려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예, 경기 쪽 남부, 평택, 화성, 뭐 용인, 네, 이런 쪽을 제가 이야기합니다. 예, 충청남도, 뭐 이렇게 아산, 네, 천안 이런 쪽요. 네, 이 정도는 돼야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수고한 보람이 있습니다. 절대로 그 10단위에 있는 단위의 그 운송료 여러분들 절대 콜 선택하지 마십시오. 물론 이거 제가 잘못 말하는 수도 있습니다. 예. 여하튼 간에 지금 콜로 나온 것 중에요. 네, 부울경 쪽에 나온 것들이 처음에 시작이 10단위로 시작합니다. 네, 옛날에는 그래도 10단위, 저쪽에 그 20단위 가까이서부터 시작했었는데 아예 지금은 더 밑에예요. 절대 그거 잡아가지고 내려오시면은 정말로 손해는 아닐지언정 고생하고 보람도 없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물론 이제 부산 쪽에서 하나 건져가지고 오는데 부산은 또 상행선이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더 단가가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쪽 제가 말씀드렸던 경기 남부, 평택, 그 다음에 화성, 용인, 천안, 이런 쪽에서 부울경 쪽 내려오실 때 최소 30단위 이상 만들어 내려오셔야 여러분들이 수고한 보람이 있는 겁니다. 네, 물론 그 이상을 만들어서 내려가면 더 좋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혹여 여러분들이 독차짐으로 자꾸 내려오실 때, 독차짐으로 시작할 때 말입니다. 네, 10단위로 나와 있는 금액 절대로 선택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저도 지금 제대로 여러분들한테 잘 못 알려주고 있는지도 몰라요. 예, 그렇지만은 그 이하는 정말로 안 된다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화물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모르겠지만은 그 우리 화물업을 종사하시는 분들이 지입차로 많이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예, 지입차로 많이 들어가시다 보니까 물량도 줄어들어 버리고, 물량이 줄어들면은 주선사들은 물량 줄어든 만큼 자기들의 그 순이익금을 더 기존대로 빼야 되기 때문에 단가를 더 낮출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통행요금 13,500원이 후불 처리되었습니다.
예. 이게 본인들은 계속 수익적인 면을 계속 유지하고 싶고, 하니까 단가가 지금 어처구니 없는 가격으로 지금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콜바리 하시는 분들의 시장이 굉장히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좁아진 시장에서 우리가 경쟁하듯기 함부로 터치하고 해서 제살 깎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선을 정하되 여러분들 정말로 저단가의 콜들 여러분들 손가지 않도록, 네, 각별히 신경을 써 주십사 하고 오늘 내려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오늘 목표가 오늘 울산 가서 또 오늘 저녁에 우리 누이하고 식사하기로 약속을 하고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단가적인 측면도 뭐 그래, 예, 혼적은 못하고 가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가격으로 일단은 저는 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저보다 더 높은 가격을 가지고 이렇게 이동하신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네, 그렇지만은 지금 어플상에 나와 있는 금액들이 부울경 쪽으로 해서 20단위부터 시작하는 곳이 거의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울경 절대로 10단위 선택하지 마시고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저도 보니까요, 계속 지켜보고 1시간 가까이 됐는데 이제 주선사가 급하니까, 네, 그 금액이 그 최초 가격보다요 7, 8장이 올랐어요. 이건 뭡니까? 아, 참. 아마 손해는 보지 않고 아마 내놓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상차지 업체에서도 이제 지금 이제 빨리 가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뭐 빨리 갈 수 있습니까? 저도 정상적인 시간에 출발해서 지금 중간에 밥 먹고 지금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한 45분 정도 나왔습니다. 네, 네, 4시 50분에 이제 도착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 상차지에서 뭐 재초간다고 해서 제가 뭐 빨리 가고 그렇진 절대 저도 그렇진 않습니다. 네, 말은 아이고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가 휴식을 취할 때는 휴식 취하고 또 밥 먹을 때는 밥 먹고, 네, 또 규정된 속도를 지키면서 네, 안전운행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재촉한다고 또 우리가 서두르는 그러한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오늘 내려가면서 또 이거는 또 쓸데없는 이야기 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든 간에 날마다 안전운행 하시고요. 네, 좋은 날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